자, 이스트소프트는 오늘 국내 시장이 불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승폭이 크지 않았죠. 그리고 어느 정도 윗꼬리를 그리면서 약간의 상승세로 오늘 하루에 시장을 마감했죠. 그래서 이 친구는 다른 종목들, 다른 주도 테마의 종목들에 비해 이 힘이 없다라는 회의적인 의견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올해 오월부터 시작된 상승세에서 이 이만 원대 피해선을 try하는 꾸준한 모습이 보였고, 결과적으로 이 폭넓은 박스권 내에서 가격 이동이 어느 정도 진행된 뒤에 그 위 안착을 해서 우상향으로 상승을 보여줄 것인데요. 특히 올해 초 이월 달 정도부터 이동평균선이 골든 크로스로 완전히 상승 추세로 변환이 되었기 때문에 이 어지러운 가격 변동, 눈속임에 속지 말아야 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최근 기업에서 기존 영위 사업이었던 이 협업툴 관련 사업을 듣는다고 발표하여 지금 상승세를 끌어주고 있는 메인 테마인 에이아이에 집중한다고 발표를 하였는데, 이 잠깐의 매출상으로 줄어드는 거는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주가에는 호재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정부 차원의 관점에서 지켜보아도 이런 세미나를 씨이오가 계속해서 참석을 하면서 발언권을 내는 걸 보면 경영진 측에서도 주가 상승을 위해, 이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완전히 에이아이 쪽으로 돌아서면서 계속해서 이슈를 만들어 줄 게 뻔합니다. 이렇게 기업의 의지가 뚜렷해서 주가 상승의 한 가지 조건이 충족되었고, 자, 이렇게 두 번째로 가격을 올릴 수 있는 주도, 주도적인 주체인 이 세력, 이 세력들의 물량이 빠져나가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한눈에도 보실 수 있다시피 이 매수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그 뒤 명확한 매도 주체 없이 이 큰 가격 밴드 내에서 횡보를 하고 있고 이 상승 추세를 깨지 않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상승세가 크지 않았던 이유는 분명 박스권 내에 하락 사이클 중이었기 때문이 분명하고 그나마 불장이었기 때문에 그중 이 정도의 상승세를 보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중기 이평선이 있는 만 오천 원대에서 약간의 매물 소화를 거쳐준 뒤에 다시 상승을 해주겠죠. 그러면 재차 고점, 고점 탈환까지 몇 거래일이 소요된다는 소리죠. 그렇다면 투자자라면 기다리는 동안 비중 조절로 타 단기 급등 종목으로 수익을 내서 전체적인 평가 손익을 올려주어야 합니다. 최근 에이아이, 로봇 등의 테마에서 자금이 어느 정도 빠져나와서 순환매가 더욱더 강화된 상황인데, 장전 바쁜 시간 아홉 시부터 열 시 사이에 단타 수익만으로 십 퍼센트의 수익을 먹는 건 일도 아닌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이 좋은 시기를 그냥 놓치기엔 너무 아깝죠. 그에 관해 잠깐 이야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잠시 집중해주세요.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보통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쏠려서 그 시간대에 매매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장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 당일 거래량 있는 종목들, 그것들 중에 올라갈 거 찾는데 혈안이실 분들이 아주 많을 텐데 이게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니죠. 혼자 이것저것 찾다 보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놓치는 재료들도 있고, 그리고 시장 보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시동 걸고 올라가는 종목 놓치는 경우가 아주 빈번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일일이 이슈 테마 정리하고 종목 찾아 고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정리해 놓은 부각될 이슈들과 추천 종목들을 미리 장전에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 단체 문자로 다 쏴드리고 있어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무거나 막 던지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거를 거 거르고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쁜 아침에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시간 단축하시고 성투하자고요. 그리고 팔월 구일 날 제가 시초가로 추천드린 인벤티지랩, 비록 약간의 갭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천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매수 물량 꾸준히 쌓여주고 결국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고요. 또한 이 중외제약도 차익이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세력들의 물량은 지켜지고 한 번의 개미털기 이후 다시 올려주어서 넉넉한 수익 구간을 내주었습니다. 이런 단기성 종목들 매일 아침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저 따라오시면서 천천히 계좌 증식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내가 당장 투자할 예수금이 없고 준비 단계라고 하더라도 제가 드리는 엑기스 정보들, 종목들로 감을 미리 찾아놓게 되면은 나중에 제대로 시작할 때 기복이 없는 순탄한 주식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고 다 여러분 잘 되라고 안내해드리는 거니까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고 수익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에이아이라는 섹터는 워낙에 전도 유망하고 이 미증시에서도 엔비디아를 필두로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그에 파생되는 에이아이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고, 보이고 있어요. 다만 현재 어느 정도 상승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분명히 추가 상승이 더 나와주긴 하겠지만은 초반에 시장 주목을 받았던 때처럼 폭발적인 상승은 더 나와주기는 어렵습니다. 이런 시장에서 다음 주도 테마가 될 섹터를 미리 저점에 매수해서 고점에 팔아줄 수 있다면 계좌의 앞자리나 자리수가 바뀔 수 있을 만큼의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자, 올해 초 에코프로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 예시입니다. 대략적으로 천오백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거저 먹을 수 있었죠. 그에 관해 저도 다음 주도 섹터가 될 수 있는 분야와 개중 강력한 상승 포텐셜이 숨어있는 종목들을 선정해 놓았는데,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그 내용 꼭 넘어가도록 하고 종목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잠깐 집중해주세요.
자, 수익이 나는 매매 방식에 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분명히 수익을 어느 정도 보고 있는데 수익이 거기서 거기다, 계좌에 발전이 없다 라고 생각되는 분들 있으시죠? 내가 주식 좀 배워서 단타 승률이 팔 할 정도 되는데 대체 왜 내 계좌 자릿수는 늘어날 생각을 안 할까 하고 의문점이 드실 텐데요. 실제로 감이 좋으신 초단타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열 번 들어가시면 아홉 번 정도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하세요. 문제는 뭐냐? 보통 그런 식으로 단기간 내 승률이 높으신 분들은 한번 물리면 이전 수익금을 죄다 반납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근본적인 질문을 해봅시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수익은 짧게, 손실은 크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승률에 집착을 하게 되면서 점점 사람이 자만심에 가득 차게 되어요. 사람 심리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 내가 열 번 들어가서 아홉 번 수익을 보는 사람인데 이까지 주식 투자 쉽지. 내가 시간만 더 빡세게 투자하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어. 내 본업 때문에 지금 준비 단계인 거야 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승률이 높으니까 잃은 것은 생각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점을 인식하기 전까지는 계속 제자리 걸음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진짜 주식장에서 소위 말하는 퀀텀 점프를 맛보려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까요? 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출발하기 이전 주도 테마가 되기 이전에 저렴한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목표가까지 버텨야 하는 거예요. 지금의 로봇, 이차전지 등의 주도주들은 연초 대비 대체 몇 퍼센트나 올라갔나요? 에코프로는 천오백 퍼센트까지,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천 퍼센트 가까이. 하나의 큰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주거나 심지어는 레버리지까지 활용해서 그걸 끝까지 먹는 방식을 실현시키는 방식만이 이 시장에서 유의미한 계좌 증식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와 제 구독자님들은 로봇과 이차전지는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게 올 초부터 무서운 상승세를 보였던 에이아이 테마 중 셀바스 에이아이를 작년 말에 초저점에 진입해서 육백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자금을 전부 빨아들일 다음 주도 테마는 무엇이 될까요? 바로 에너지입니다. 그중 특히 신재생에너지 쪽이죠. 이미 이전에 시장에서 한번 각광받은 적이 있었던 테마이기도 하고 이미 글로벌 트렌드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쪽으로 방향타를 어느 정도 틀어놓은 것을 감안하였을 때 섹터 전반적인 가격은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에너지 기업 대부분은 해외 수주로 꾸준히 견조한 매출을 이어오고 있기도 하고 매출 기반이 국내보다는 해외이기 때문에 국제 경기에 큰 영향을 받는데요. 현재 미국 측에서 이미 다 끝난 긴축 재료로 막바지 시장 압박을 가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서 아주 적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긴축이 완전히 완화되고 이제 다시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자금이 풀리기 시작한다면 이전 바이든 대통령이 아이알에이 법안을 엄청난 자금으로 밀어붙였듯이 친환경 에너지에 관해 대규모 프로젝트를 실행할 것이 매우 자명합니다.
아이알에이 법안이 초기 이차전지 섹터에 강력한 모멘텀을 불어넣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올 하반기 혹은 내년 초에 이차전지 그 이상의 상승폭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차트는 재생에너지 섹터 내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미 장기간 조정의 구간들은 다 지나쳤고 슬슬 저점에서 세력들이 시간을 두고 매집하는 것이 포착되는데요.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상승 랠리를 가져가기에 충분한 시작 조건을 갖춘 모습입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찝어줘도 팔아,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목표가까지 가는 과정에 시장 노이즈, 약간의 수익으로 인한 흔들림, 그 때문에 못 참고 팔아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도중에 팔고 다시 들어가고 하는 게 다 증권사 수수료, 어, 증권사나 좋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하등 좋을 일 없는 행동인 만큼 지금 그걸 방지하기 위해 제가 멘탈 케어까지 해드리니까요. 다음 예비 주도 섹터 받아보시고 그 뒤에 관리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문자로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론으로 와서요. 이 이스트소프트의 지지부진한 상승세는 이 박스권 내 흐름으로 인해 어쩔 수 없이 그 상승폭이 제한적이었고 충분히 몇 거래일간 더 조정을 받은 뒤에 박스권 하단에서부터 힘이 들어와서 상단을 탈환해 줄 겁니다. 자, 그리고 긍정적인 것은 계속해서 이 박스권 상단을 강력한 시세 분출로 여러 번 때려주었죠. 이미 세 번의 try가 나왔던 만큼 당승, 다음 상승 사이클 때는 이 상단 저항대를 뚫어주고 그 뒤에 안착해준 뒤에 매물 소화를 어느 정도 거쳐주고 추가 호재를 얹어주면서 다시 한번 순항하는 그림을 그려줄 겁니다. 다만 그때까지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것이고 시장의 노이즈 또한 계속될 거기 때문에 주가는 지금처럼 어지러운 모습을 보이겠죠. 자, 그를 위해 자금이 지금 빠르게 도는 시장 내에서 단기 스윙주로 큰 수익을 쟁여서 심법 관리에 큰 힘을 실어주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평균적인 평가 손익이 높게 플러스로 형성이 되어 있다면 이런 노이즈에 발생하는 단기 낙폭전도는 아주 간단하게 이겨낼 수 있으니까요. 굉장히 간단한 얘기이긴 하지만 매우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시청자분들을 위해 해당 종목 안내 도와드리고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진행해서 무료 이벤트 히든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단기 주도 테마들 중 여러 가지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주 받아보시는데 단돈 일 원도 들어가고 있지 않고요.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만 전달드리고 있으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문자 주셔서 미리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 심리는 재료가 뭐 하나 떴다 하면은 동네 축구 마냥 우르르 몰려가는 식이죠. 돈의 이동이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흐름 파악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야 자금 상황도 넉넉하고 여러 상품으로 헤징을 해놓으니까 물려도 상관이 없는데, 개인들은 시드 규모도 상대적으로 작고 몰빵하는 사람들도 아주 많기 때문에 한 번 물리면 평균적으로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 매우 뼈아픈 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도 섹터 중 확률 높은 종목들로 엄선해서 익절가, 손절가 철저히 지켜가면서 포트폴리오를 우상향시켜야 되는 거죠. 빠르게 자금이 섹터별로 순환하는 지금, 지금 이 시기에는 세력들의 자금 추적이 원활하게 일어난다면 정기적이고 높은 빈도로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유의미한 지표들에 걸러진 종목들 중 재료상으로 추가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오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팔월 이십삼일 오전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린 엑스게이트는 양자 컴퓨터 테마의 재주목 이전에 빠르게 시초가로 진입해서 하루 홀딩 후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량의 자율 익절을 실시하였고, 비중 또한 적지 않게 설정하였기에 높은 수익 실현이 아주 용이했습니다. 그보다 잠시 더 전인 팔월 이십일일 또한 인산가의 단기 모멘텀을 주목해 사십 퍼센트 정도의 익절을 성사시켰고요. 해당 종목 또한 확신이 있었기에 비중을 높게 세팅하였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이탈 시에도 추가 대응점이나 손절점을 칼같이 관리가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은 매우 크게, 손실은 매우 작게 가져가면서 전반적인 계좌의 우상향을 목표하고 있고 실제로 도모하고 있습니다. 괜히 혼자 머리 싸매면서 올라갈 종목 찾아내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미 시장에서 굴러다니는 선반영이 될 대로 돼버린 재료 가지고 뒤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려서 강제로 가치투자, 기도매매 하지 마시고, 제가 검증해 놓은 종목들로 흐름 찾으시면서 계좌의 회복 혹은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 제가 엄선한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금전 요구 없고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 주세요.